자, 백이십일 번 이제 두 번째 방식 보여줄게요. 쌤이 첫 번째 방식은 뭐였냐면 얘가 소인수 칠을 가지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이, 삼, 오, 칠 요까지만 있어야 될 거고, 칠은 무조건 가져야 되는 거니까 칠하고 이 조합, 삼하고 칠, 오하고 칠, 이, 삼, 칠 조합, 이, 오, 칠 조합, 삼, 오, 칠 조합, 이, 삼, 오, 칠 조합 이렇게 해서 조합을 이용하는 방식인데, 이 경우의 수라는 게 뭐냐면 중일 때부터 우리가 조금 연습을 해야지만이 중이 이 학기 그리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경우의 수가 나왔을 때 버벅거리지가 않거든. 선생님이 오프라인 강의를 해보면. 그래서 조금 과한 방식이지만 그 방식을 설명했고, 이제 지금 설명할 방식은 조금 가벼운 방식이야. 이제 초딩 방식으로 조금 설명해 볼게. 바로 뭐냐, 구구단 이용하는 것. 자, 지금 n은 무조건 칠을 어떻게 소인수로 가져야 된다는 얘기야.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여하튼 간에 L이라는 걸 소인수 분해하면 칠 곱하기 뭐 A 곱하기 B 이지랄 될 것이고, 중요한 건 칠이 몇 개인지도 몰라. 뭐 칠이 뭐 예를 들면 두 개라 치자. 뭐 얘가 몇 개인지 몰라. 뭐 이런 식으로 갈 거 아니야. 근데 얘를 갖다가 다시 한번 봐보면 칠이 몇 개인지 모르지만 여하튼 간에 얘는 칠이 최소 한 번은 어떻게 됐다? 곱해진 값이라는 거야. 그러면 초딩들이 얘를 보면 뭐라 하냐면, 어, 형아야 누나야 이거 칠, 구구단 칠 단이야? 이지랄 할 거 아니야. 이거 구구단 칠 단이잖아. 칠은 칠, 칠이 십사, 칠, 삼은 이십일, 뭐 이지랄 될 거 아니야. 칠, 팔에 이렇게 딱 했잖아. 그럼 칠, 팔에서 여기서 칠 곱하기 팔은 뭡니까? 이의 삼승. 이런 식으로 소인수분해가 돼버리잖아. 구구단을 조금만 틀어버리면 소인수분해가 개꿀로 된단 말이야. 이해 갔습니까? 그러니까 소인수 칠을 가진단 말은 구구단 칠 단 중에 있단 말이야. 그럼 구구단 칠 단 중에서 백 이상 백삼십 이하인 걸 찾을 거야. 이해 갔어? 그럼 백을 갖다 칠로 나누겠지. 칠, 일은 칠, 사, 칠에 이십팔. 자, 검산식으로 바꾸면 백이라는 것은 일곱 개씩 열네 번이 묶이고 나머지 두 개가 생긴다고. 그럼 나머지 두 개를 빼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? 칠 곱하기 십사가 된다는 얘기잖아. 여기서 이제 뭐해? 칠씩 더해 나가면 될 거 아니야. 이해 갔어? 칠씩 더해 나가면 구십팔에서 그럼 얼마 됩니까? 백오. 그 다음에 칠 다음에 백십이. 그 다음에 백십구. 칠 다음에 백이십육. 백삼십 넘어가지. 자, 후보군은 네 개네, 친구들아. 여기서 이제 뭐란다? 소인수가 칠이 제일 커야 되는 거니까 보자, 합당한지. 자, 백오부터 소인수분해 합시다. 자, 파란색으로 해볼게. 음, 얘는 되네. 컨펌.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칠. 어, 되는 거죠, 얘. 자, 왜냐면 가장 큰 소인수가 칠이고, 맞, 맞지 않습니까? 이걸 충족하면서 얘도 충족하잖아. 백에서 백삼십이야. 자, 그럼 얘 봅시다. 백십이.
어, 되는구나. 얘는 어떻게 나옵니까? 이의 사승 곱하기 칠이니까 가장 큰 소인수 칠이니까 되는 거 맞죠? 아까 전에 쌤이 첫 번째 방식 했던 걔들하고 똑같은 값이 나올 거야, 분명히. 자, 백십구. 어이, 뭐야, 이 거지 같은 거는. 칠로밖에 안 되겠네, 얘 보니까. 얘가 보자. 칠 곱하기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. 어, 얘 십칠 되겠다. 어, 얘는 뭐냐면 칠 곱하기 십칠 이렇게 나오거든. 그러니까 얘는 될 수가 어, 없겠네. 맞죠? 소인수가 칠이 아니라 십칠이 제일 큰 소인수니까 백이십육, 백방 되겠지 뭐. 아까 전에 세 개 나왔으니까 그 답을 아니까 우리가 일에 나오네요. 얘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칠이야. 결국에 뭐냐면 칠이 가장 큰 소인수니까 얘도 되죠. 몇 가지입니까? 하나, 둘, 세 가지. 아까 전에 처음에 했던 거하고 똑같은 게 나왔을까? 쌤이 기억은 못하겠지만, 자, 답은 몇 가지? 세 가지. 자, 첫 번째 방식도 시간이 있으면 친구들 조금 연습해놔라. 그러니까 경우 따는 것도 연습을 조금 요한다. 알겠죠, 친구들?